더불어민주당은 끝까지 냉정하게 검찰 수사를 주시하겠습니다. 그러나 검찰발 피의사실 유포로 보이는 언론 보도만이 날이 갈수록 점점 더 늘어나고 있어서 대단히 유감스럽습니다. 아울러 별건 수사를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잘못된 수사 행태로 검찰이 국민의 심판대에 오르는 불행한 일은 없길 바랍니다. 과거 수사권과 기소권을 독점하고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른 검찰이 다시 정치를 하고 있다는 오명만큼은 더 이상 우리 민주당은 상상할 수 없습니다. 또한 국민은 지난 촛불혁명을 통해서 견제받지 않는 권력, 검찰의 개혁을 열망한 바 있다는 점을 상기시켜드립니다. 조국 법무부 장관과 윤석열 검찰총장 이 두 분을 임명한 것은 바로 이러한 국민의 절절한 염원에 부응하기 위한 대통령의 응답이셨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윤석열 시대의 검찰은 어떠한 경우에도 검찰의 정치로 복귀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검찰 조직을 위한 검찰이 아니라 오직 국민의 검찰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은 검찰의 엄정하고 공정한 수사를 신뢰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검찰은 모든 국민이 검찰 수사 결과를 두 눈 부릅뜨고 지켜보고 있다는 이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어제 자유한국당은 조국 장관에 대해 직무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헌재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이미 2004년 노무현 대통령 탄핵 관련 심판에서 동일한 사안에 대해 판결한 바 있습니다. 당시 헌재는 국회 인사청문회 판정을 수용하지 않았다고 해서 국회의 권한을 침해한 것은 아니다라고 밝히면서 신청을 기각한 바 있습니다. 이를 모를 리 없는 자유한국당이 조국 장관에 대해 직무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낸 것은 명백히 정쟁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기각될 것을 뻔히 알면서도 사법 절차를 정치 공세의 수단으로 악용하려는 자유한국당의 정치 행태에 개탄을 금할 수 없습니다. 자유한국당이 아무리 조국 장관의 손발을 묶으려 해도 검찰 개혁에 대한 정부 여당의 굳건한 의지와 우리 국민의 열망을 꺾을 수는 없습니다. 오늘 한미 정상회담이 한반도의 새 질서를 만드는